안녕하십니까? 네, 이 미나리가 몸에 아주 좋은데요. 오늘은 미나리 중에서도 돌미나리 알아보겠습니다. 돌미나리는 원래 돌밭에서 자란다는 뜻이 아니고요. 사람이 거름 주고 농약 주고 기르는 것이 아닌 들에서 저절로 야생하는 미나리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땅에서 자라든 물에서 자라든 야생 미나리를 돌미나리라고 합니다. 네, 그런데 요즘 논이 아닌 밭에서 재배하는 미나리를 돌미나리라고 팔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돌미나리는 논에서 재배하는 미나리에 비해서 아주 짧고요. 잎사귀가 많습니다. 또 향이 진하고 줄기는 이렇게 자주색입니다. 또 재배하는 미나리가 속이 비어있는 데 비해서 이 돌미나리는 이렇게 속이 꽉 차 있습니다. 이 돌미나리는 재배하는 미나리보다 약성이 훨씬 좋습니다. 항산화물질, 칼슘과 비타민 K 등 무기질을 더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한방에서 약재명을 수군이라고 합니다. 지상부를 약재로 쓰고요. 맛은 달고 맵고 성질은 서늘합니다. 독성이 없습니다. 네, 이 미나리는 해독작용이 뛰어납니다. 복어탕 등 각종 생선탕이나 육류 수육에 이 미나리를 넣는 것은 향취는 물론이고요. 독국물 등의 해독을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이 미나리는 몸의 기력을 돋구어서 기운이 나게 하고요. 건강하게 해주는 자양강장, 강정의 작용이 뛰어납니다. 철분이 풍부해서 빈혈을 막고요. 혈액을 맑고 순환이 잘 되게 해줍니다. 혈관에 기름기가 많은 고지혈증, 고콜레스테롤증에 좋은 약재입니다. 혈압을 내리고 혈관이 막혀가는 동맥경화, 심장병을 예방합니다. 황달을 치료하고요. 술 먹고 아픈 숙취해소 등 간 건강에도 좋은 약재입니다. 신진대사를 촉진해서 몸에 활력을 주고요. 면역력을 높여주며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수족냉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뼈 건강에도 좋고 특히 관절을 튼튼하게 해주기 때문에 중장년, 노년층이 자주 먹으면 좋습니다. 또한 식중독을 예방하고 변비와 부인병, 출혈에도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네, 이 미나리는 독성 없는 야채이고요. 또 약재입니다. 특별한 복용법보다는 자주 그리고 꾸준히 먹으면 몸을 전반적으로 건강하게 해줍니다. 생쌈이나 즙을 내어 먹고요. 또 나물무침, 물김치, 전, 각종 찌개 등으로 이용합니다. 활혈작용으로 수족냉증에도 효과가 있지만 몸이 차고 설사를 자주 하는 사람은 이 미나리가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체질을 감안해서 적당한 양을 이용합니다. 네, 오늘 돌미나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